자, 지금 렌즈를 사서 막 찍어내는 효민입니다. 플래시는 왜 키노?
자동인데요.
서로가 서로를 찍어주고 있는 상황.
연홍아, 괜찮지 않아?
응.
맞지?
우리 지금 뭐 먹으러 왔죠?
어.
<laughs>
밥값같이 나오죠?
빵떡이에요. 아니, 우리 지금 뭐 먹으러 왔냐고요?
쌀국수, 쌀국수.
네. 또또한 라떼를 먹으니까 어떤 심정이시죠?
좀 든든하네요, 속이.
역시 국밥집. 돈 때문에 심각합니다, 아주. 하루에 5만 원이 뭡니까?
거지예요?
하지만 나보다 거지인 사람도 많다.
그렇지. 우리 몇 시간 지나고 있죠?
갈 거야. 터키로, 터키. 갔어.
네.
이렇게 찍어야 된다. 하나, 둘, 셋.
이걸 왜 하는데? <laughs> 아니, 이거 왜 하는데?
안녕. 빨리 안녕해. 우리는 터키에 가기 위해서. 용시가? 아, 내일 그 종교과 산다.
마지막 회 아니?
내일 모레 마지막일걸.
아, 그거 별로던데. 그 뭔가 좀 유치하다. 내용이.
아, 근데 좀 그건 그래.
맞지?
인정은 빠르게. 지금 예약이 결제가 안 돼서 빡친 효민입니다.
전 빡치지 않습니다.
좀 빡치는데. 자, 효민이와 지금, 아, 빨리 오세요.
아,
효민이와 지금 남포동 트리 축제 맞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안녕. <laughs> 오, 야, 멋있게 나온다.
이야.